파워볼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이런 고민 많이 하셨을 겁니다. 난 실력은 괜찮은데 금액 조절을 못해서 항상 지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배팅법은 새로운 혁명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배팅법은 바로 20% 배팅법인데요. 20% 배팅법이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금을 기준으로 20%만 베팅하는 것으로, 만약 베터가 가지고 있는 자본금이 50만원이라고 하면 그 사람은 10만원을 베팅을 하는 겁니다. 베팅을 해서 적중되면 보유금은 59만원이 되기 때문에 다음 게임에서 11만 8천원을 베팅하는 것입니다. 게임에서 졌을 경우 보유금이 40만원이 되므로 8만원을 베팅하는 겁니다. 20% 베팅법은 상당히 간단해 보이지만 가장 실용적으로 효과적인 베팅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진행되는 공개 프로젝트, 매번 저 덴버와 유명 유튜버 픽서들이 매시간 직접 도와드립니다. 국내 최대 규모 파워볼 정보공유방, 참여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파워볼 게임을 할 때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날의 전체 베팅 횟수에서 이긴 횟수와 진 횟수를 잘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그 비율이 50대 50이나 많아야 40대 60, 더 많이 잡으면 30대 70 정도로 계속해서 지고 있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왜 끝발이 없고 계속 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 해답을 찾으려면 바로 게임을 이길 때의 베팅 금액을 보면 됩니다. 즉 이기고 있을 때는 조심스러운 베팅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길 때 베팅하는 금액은 즐기는 수준 내지는 전체 시드의 20분의 1 이상을 나누어진 여유 있는 베팅 금액이기 때문에 이기든 지든 그날의 시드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승패의 느낌을 강하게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베팅을 해서 미적중이 됐을 때는 약간의 긴장감을 갖게 되지만 적중하게 되면 맞추는 것을 당연시하게 됩니다. 역시 적중이군 하면서 이기는 타임에서 맞추는 것을 당연시하면서 게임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기는 횟수를 심각하게 고려하지 않으면서 계속 처음 맘먹은 대로의 베팅 금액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적중했을 때는 적중한 것을 당연시 여기기 때문에 이기는 느낌을 강하게 받지 못하는 겁니다. 하지만 연속해서 지게 될 때는 보유머니가 줄어드는 걸 확인하게 되어 위기의식을 느끼게 되면서 분노를 못 참다가 일정 수준이 넘게 되면서 분노 베팅을 하게 되어 심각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또 이기고 있다가 연속해서 지게 되면 이긴 금액 또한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어 손해가 더 크게 느껴져 무리한 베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존재합니다. 나는 이렇게 베팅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베터들이 이런 심리적인 실수로 인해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20% 베팅법, 10% 베팅법 등 본인 보유 금액의 퍼센테이지에 따라 진행되는 베팅은 상당히 단순한 규칙을 가지고 있는 베팅법이지만 연승을 하게 될 때의 금액이 올라간 만큼 일정 퍼센테이지로 베팅을 진행하여 연승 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장점이 있고, 연패를 하게 될 때는 금액이 낮아진 만큼 베팅 금액도 함께 낮아져 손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금액 조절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베팅법입니다. 파워볼에 자신이 있다 생각을 해 구간에 따라 본인 생각대로 강승부 구간이라 금액을 높이고 구간이 좋지 못하다고 금액을 낮추는 등 자유자재로 금액 조절을 하면서 베팅을 하시거나 일정 금액으로 똑같이 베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도 게임을 잘 풀어갈 수도 있지만 연승을 하게 되거나 연패를 길게 하게 되면 심리적인 문제와 파워볼 배당이 두 배당이 되지 않는 특징 때문에 대부분의 bettor는 큰 수익을 만들지 못하고 많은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죠. 방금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승률이 나쁘지 않은 날에도 매번 손해를 보시거나 분노벳을 자주 하거나 금액 조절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오늘부터 20% 배팅법과 같은 현재 보유 금액에 따른 퍼센티지 배팅법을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저 덴버는 파워볼 정보공유방에서 이렇게 24시간 파워사다리 시스템픽이 제공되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하여 언제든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